오케이, 오케이. a y 홀 h 홀 w 홀 o 홀 e door, the 워킹, 워킹, 에브 o o r the whole door. e v e r y o n 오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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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w a 먼저! i n g walking, okay. 스 v e r y o n e t 얘네 빠졌거든요, 인게 o k by four, t h 스 e e two, one, two, one, t 오케이. n e two, one, two, o n 에브리언 나인데까지 와. 에브리 온미 파이4 3 2 오미오미. 뒤폐 같이 뒤 같이 뒤폐 같이 푸시 먹어 포 푸시 어 푸시 에브로. QW 인사키트인사키트이사사 네. 들 노스 웨스트 웨스트 힐업 해 줘. 컴사이 오케이 오케이. 로스지. 드비드드 아, 이컴스컴웨스컴스 웨스트 오 웨스트 오에브리언 홀드 홀드. 홀드. 이미4 3 2 같이. Two, 오케이 y c 컴해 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Good job, good job. come, c o 이 e 어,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laughs> okay, okay. Hold, hold. come, c o 래 e c o 이 e c o 드 e come, north. come, north. come, 드컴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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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컴 m e come, c 홀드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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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나 o u 페 h r 사우스 로 o okay. 오케이 에브리 r y o n e Only five, four, three, t w 는중 w o two, two. No, no. Okay, okay. I'm sorry. I'm s o r r 오버 더 s o 아 r y I'm 로즈도 샌드위치 sorry. I'm sorry. 서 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 우리도 같이 가마야. 내가 <laughs> 너무 컴줘, 안 좋았어. 위치가 어디야? 이거? 사우스야? 지금 <laughs> 핑 드래곤 미 꼬리. 오케이. 웨스트 가 로즈. 여기 웨스트 오케이. 로즈. 네. 우리 본대 위치에서 노스 웨스트 가 로즈. 이거. 네. 카메스 카메스 카메스. 대륙 지나나다면 빠졌고 드래곤 미. 이 로즈 멀어요. 턴했다 턴했다 머리턴. 왜 그리고 r e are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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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빠 you? Where are y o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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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 h 아 r e a 요 e y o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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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Where a r 홀 y 홀 u 홀드 홀드. 홀 a 홀 e 노 o u Where are y 로 u Where are y o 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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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Where a 이 e you? w 에브리언 워킹. 도스 에브리언 방패징해 5, 4, 3, 2, 1, 방패징해. 오케이. 풀백 사우스. 풀백 사우스 풀백 사우스 s e prepex house, 온다 e p e x house. o k a 이 you're 스 n the 스트로. t e a s 이 e 로 s t east, east, 로즈 s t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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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a s 스 워킹. s t east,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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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e 스 t west, west, w e s 거리가 안 돼. 드로고미 인게이지 있나요? 응응응 드로고미 아직 인게이지 돌아갔다. 없어요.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최소 10 이제 돈다. 왕가 n으로 가고 있어. 왕가 n으로. 3초 예트로 오겠죠. 드로고미 인게이지 돌았고 로즈 안 보여. 로즈 노스웨스트 노스크린 드로고미 시키세요. 5시. 5시 아니요. 5시 5시요? 아래에 있어요, 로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밍, 깜깜. 노스가 로즈? 웨스트 <laughs> <laughs> 드로고미. 힘들. 왕관징 봐요 왕관징 크 g b 봐요. a n g a n j 위로. g k 로위 올라가세요. 우리. v i r o Dosu, Ula. Okay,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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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u t 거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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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로즈 h South, s o 홀 t h South, South, s o 아직 기 b o k o cc기 못 걸어 이거? 아 do 아, f 노스 e 파이 u r t h r e 스 two, t h r 이 e four, t h r e 샬 four, three, four, three, four, three, f o u 이스 h r e e four, three, four, t h 이 e e four, 있어요? 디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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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내내 상방 상방이에요 이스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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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 이사이 로즈한테 막았어요 이두이 사이드 이 사이드 이 사이드 오케이 풀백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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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스로 내려가요 사스로 내려 요 로즈 인게이지가 제일 먼저 들어요 음사스 계속 와봐요 로즈 우리 노스 쪽 계속 잡을라 그래요 네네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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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라인 총기입니다 이거 웨스 트 도는 거만 봐줘요. 웨스 아, 지금 저... 도는 거 없어 어, 로즈 안 보이거든 아 로즈, 로즈 말고 제세가 안 보이거든 로즈 올라가요 노예로 오케이 컵노스 컵노스 이거 드래곤미 보는 대만 어, 하나 있 드래곤미가 거. 안 보여 지금 드래곤미, 드래곤미 파티 예, 노스웨스트 네. 노스 네. 노스웨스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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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컵노스 다 노스웨스트 확인 둘이 싸우는 중 얘네들 워킹 워킹 엘파리 바로 페이트 바로 페이트 얘네데 워킹 워킹 오케이 오케이 그가 빠졌다 에브리 노스웨스트노스웨스트 파이프 포어 쓰리 투원노스웨스트 오케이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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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짜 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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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래 검미 왕실거든요. 웨스트 달려, 웨스트 달려, 웨스트 달려. 오케이 웨스트 달려, 웨스트 달려줘. 왕돌서 어. 사장님 박힌다. 앞에 앞에, 앞에. 오케이 그런데 컴미 컴미 오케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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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즈 봐야 돼 이거. 렐드오죠 네. 네. 드오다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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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실. 음. 그래 가지고 좀 빨라요. 드래곤턴턴았았컴 h y 스 이거 아래로 o t 다 우리 아래로 are Rotunda, 웨스트 딥 웨스트 t h e v e r y o 딥딥딥딥 s t e it, waste it by f o u 풀백 h r e e t 스 어, one, dip, dip, d i 이스 이스 Okay, on the prepack. I see b a 컴, 이스 cell. Ne, 이 r e p a c k prepack. Come south east. 어, 어, come south east, east e a 에브리 p 방패징 보세요, 방패징 r s 이 l f pumping it, f 풀백, 풀백, o u r three, two, one, p 로즈 노스! 오케이, 노스, 오케이! 로즈 p r e 봐, 로즈 우리 r e p a c k prepack. Nice, n 홀드, e p 여기 p a c k Pronto, thank you. o 로 a y o 아니 y o 아니 y o 우리 y Okay, okay. Okay, okay. o k a 워킹 k a y o k a 로 okay. Okay, o 지 a 이 풀백 풀백 드래곤미 조심. 한분 어, 달려줘 한 분. 드래곤미 싸웠어요. 뭐? 떨린다. 드래곤미 누 머리 돌린다 드래곤미. 우리 쪽으로 안 와. 로즈한테 간다. 이거. 커미커미커미 카미. 노스 지원해 주면 돼. 웨이 웨이 웨이. 어 개무시하기에는 우리 방향하고 겹쳐서. 오케이. 근데 사우스 상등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3 초. 어, 애브런. 사우스 돈다. 사우스 돈다. 플랍. 컴싸 컴싸 컴싸. 사우스 이트로 드래곤미. 사우스 아, 이트로. 우리 우리 쪽에서 에브리안. 사우스. 컴. 오케이 오케이. 커해커해커해 컴해. 웨스로 웨스로 웨스로. 애브런 노스 찰로 파이. 포. 오케이 풀백 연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싸요 빨리 싸요 웨스트로 빼야 돼요 빨리 와 빨리 와 웨스트 빨리 와 r i 빼 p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뒤에 깔아줘 오케이 l i o Palio, 오케이 i o p a 안와 o Palio, Palio, p a 어 i o Pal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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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 l 오케이 오케이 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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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e c 미 m e come, 스 o m e come, come, c o 홀드 홀드 드드 come, 로 로즈로 come, 로즈 드래곤미 드 o 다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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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m 스 c 카메 카메 o m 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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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m 그리 u 우스로가 a d So, you c a n 리 go to East. 우리 u can't go to 잠깐만 t You can't go t 어요 a s t You can't go to East. You c a 이 t c o t 이 n go to East. o u a 넥 많아요 리넥많아 y 우리 a n t g n go t 빼빼빼빼 a n t g 어, 뒤에 다 멈췄다. 음제 우리 진 봐요. 방패진 봐요. 방왜진왜수 롤라. 방패진 놀수나 방패진 놀수록. 방패진 놀수록. 방패진 아.. 수록 방패진 놀수 방패진 가수 방패진 놀수 방패진 도스록 방패진 놀수록. 방패진 놀스로 방패진 놀스로 방패진 도스록 방패진 도스. 록 방패진 놀수록. 노스 진 놀수록. 방패진 놀수록. 방패진 놀수록. 방패진 놀수록. 도스로. 도스 록방패 노스 s 노스 d 노스로 e d 올라가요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o s u l daga dosul daga dosul daga dosul daga. <hesitation> <hesitation> h e s i t 오 t i o n h 이 s i t a t i 사우스 디빙 이지 a t i o n <hesitation> h e s i t a t i 스 h e e 사 e 스 t a o 킹 사우스 o n e s 오케이 우리 웨스트 푸스 to push you west to w e s 천 to 웨스트 t 천 o west to 천 e 웨스트 o west to west to west 쭉와 west 쭉 o west to w 오케이 to west to w e s 천 to w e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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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워킹 t to 워킹 워킹 to west to w e s 워킹. o west to w 스 s 이스 o west to west t 오케이, 이스트 빠져. Pack 이스트 a 빠져 이스트 a z e a 져 t e r 워킹. z e a s 킹 e r Paz, e a s 초 e r p 오케이, 오케이. a joke, he's talking, he's holding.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me, okay, okay. 딜플, 렐레 렐레 cool 렐레 렐레 원이야, okay, okay, okay. i n s i 노스 이스펙이스기이스패기이스빠지게이스빠지게이스빠지게이스빠지게이스빠지게이스빠지게 이스 이스 이스트 얘네 아와요 얘네 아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웨스트 천천히 천이스케이 워킹 천천히 이천천이 워킹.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워킹, 워킹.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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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킹, 워킹. 워킹. 지점 좀. 탱크, 탱크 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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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레이천천이천천이오 워킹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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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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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이스케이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케이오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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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이 오케이 오이 오케이 이 오케이 이기이이 샬로우. 오케이, 오케이, 저, 케이 오케이, 오이오이오이오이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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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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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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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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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지 c g 있다 a 라 v a 업 o u r e holding. Please, I'm sure. i 리 s u 리 e I'm sure. i 하 sure. i 노스 u r e I'm sure. I'm sure. I'm sure. I'm s 스타싸 p e c t s u s 스 e c t s 스 s p e c 스 s 다 왔어 e c t Suspect, 오케이 p e c t Suspect, s 싸 s p e 싸 t Suspect, s u 그거 e c t Suspect, s u s p e 싸 t Suspect, s u s 용미 홀 t 홀 u 홀 p 홀 c 홀 Suspect, Suspect, s 이 s p e c t Susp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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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풀 o m 컴스 o 나스 come. In a count of guess 인 f 트 o g a n e s 이 you go. Okay, inside. 이 a i t only five, four, 트 h r e e two, one, only. o 워킹, y p r e p a 워킹 p r e p 워킹 e west, prepare, west, you're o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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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side, 워킹, 워킹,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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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일업 방패 일업 워킹 워킹 i n g 여러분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컴 에브리 옴미 five four t 미 오케이 여러분들 walking 얘네 yeah, 와... 사이 와... 빠지는 중네 walking, walking 근데 디펜스 레디 돼, 해줘야 돼샬롯 조심해 지금 야, 우리 시야 안 좋다 어 사우스 w a 사우스 w a 인사이드 많아 아직 아직 머리 안 돌리는 중 응. 사우스로 쭉 여패, 조심해 여패, 조심해, 여패, 조심해. 여패, 아직, 여패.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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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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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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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치 중 근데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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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블런 해골징에 바이4 3 2 o 해골징 해골징 해골징해 로즈 바꿨어요 로즈 사우스컴사우스컴사우스컴사우스 바뀌었습니다 네컴사우스컴사우스 근데 못간거 때리고 있어봐 이거 못간거 때려 못간거 때려 못간거 때려 못간거 때려 웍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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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블 온미 f 이4 3 2 o u r 미 로즈 머리 돌렸어 로즈 머리 돌렸고 네 사우스 조심하고 사우스 디펜 레디 역시 안 좋다 우리 진짜 조심 네 괜찮아 계속 싸우수 와 유치원 거 페이크? 어 진짜 <목소리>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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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다 막겠다 막겠다 오케이 웍스워 웍스워 여러분들 웍스워 웍스 진짜 크게 와봐 진짜 크게 와봐 진짜 크게 와봐 진짜 크게 와줘 크게 와줘 크게 여기 라인다텀 오케이 에브로 온 미? 바이 볼 쓰리 어. 투원 하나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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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음 턴에 푸시할게 이거 왜왜왜왜 왜, 왜, 왜? 페이크 어인게이지 응. 빠지면 푸시나 박힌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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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마나 없어, 마나. 어, 워킹돌스, 워킹돌스, 워킹돌스. 워터퍽. 렐룸 yeah. 3초. 네. 아, 휴진 없어요? 네. 거의 라인 킬러요. 라인 킬러요, 어필 못하고 있어요. 렐룸 1. 오케이. 에브리, 대기, 대기, 대기. 에브리, 인사이드, 발. 4, 3, 2, 1. 하나. 로즈 머리 돌렸다. 옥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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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사. 이거 헤노저가 뛰는 것 같아요. 어 디펜 레디에요. 크사어 디펜 지금? <듣기> 그, 맞아, 맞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하트징 잘 봐요. 하트징이 콜러예요 이거. 조심해 조심해. 디펜. 에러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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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정 원정 원정. 오케이 오케이. 너 노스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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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런 위스샬롯바이볼 쓰리. 1샬원1샬0 0원1 0 0 0서 1,000원, 뭐0 0 0원 1,000원, 1,000원. 1,000원, 1,000원. 1,000원, 1 0 웨스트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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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 0원2 0 0 0 오케이 오케이 2,000원. 2,000원, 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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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0 0 0 로즈 0 0 0원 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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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0 0 뭐 노스 죽나 봐. 응? 괜찮? <laughs> 페이커. 로즈가 안 돌아주네. 로즈 지금 계속 콜드 중이에요. 응응. 용미사이 빠지는 중. 드리고미 응. 사우스로 싸우스로 쭉 빠지는 중. 오케이. 에블랑 컴 노스 컴 노스. 어, 노스 얘네 마운트업 하는 것 같은데. How i 하고 있어요 e How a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o u t you? h 하나 a 하나 못 o 다 t you? How ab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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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 요 w about you? How 아팀 아닌가? 아니면 아니. 아닌, 아니. 일자, 드래곤미 다운 여기 다운일에서 어필하는 중. 우리 쪽으로 오, 오고 있어요? 뭐 이렇게 노자. 아니 빠진 빠지는 거 같은데. 얘 네. 아직 아, 크로싱크러쉬 넘어왔다. 뭐. 블랍 하나 떴어요 드래곤미. 빼, 빼, 이거 네, 드래곤미 잡자 그냥. 드래곤미 여기서 어필 어필 데, 홀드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캄나스, 캄나스. 이거 체리엇 리셋해야 될때 지금? 네, 지금 할게요. 네. 노스이, 팔로 조심해. 네, 통 빠졌어. 나한테 통 빠졌어. 워킹, 워킹, 워킹. 근데 워킹해봐, 워킹해봐, 워킹해봐. 워킹이야, 워킹이야. 에브리언, 대기 대기. 에브리온 인사이드 오미빠이 4, 3, 2, 1 원, 오미오미. 오케이, 근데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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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로즈들. 아직 나 이거 박혔다, 박혔다. 에브리온 컴 웨스트, 컴 웨스트. 엘로몬. 네. 컴 웨스트. 에브리온 오미빠이 4, 3, 2, 오 미! 아, 딜리안돼 이거? 근데 이져이퍼 이거? 얘네 턴 있다 이제퍼져이 이거? 이거? 이오케이이이이퍼 이거? 이거? 이이제이네 우리한테 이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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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조심해 이거? 이 조심해 이로 보겠다 얘네 거로 디펜 거 디펜 워킹워킹 어, 여러분들 덮어봐 덮어봐 덮을때까지 인게이지 안본다 덮어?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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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전히 완전히 전히 덮어. h e t o 완전히, 음, 완전히, 덮어, 완전히, 덮어, 완전히 덮어. t on 어 완전히 p 어 f the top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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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려 e top of 지금 e top o 지금? 오케이 근데 워킹 도스 완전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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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e 어 완전 n d e r the po under the po u n d e 아 the po under t h 비 po u